자, 오늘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고 여기까지만 정리하면 일단 제가 원하는 진도는 마무리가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내신 대비 끝나고 내, 내신 대비 좀 빨리 끝나는 친구들은 제가 앞부분 미흡했던 거 좀 다시 복습해드리고, 또 시험 안 보는 친구들 있죠. 시우 안 보고, 승빈이 안 보고, 민찬이 안 보죠. 네. 민찬이 안 보고 또 없죠. 세 명밖에 없지. 아, 용이. 요 네 분은 그나마 다행이다. 너희는 따로 지금 배운 내용들 공수 원도 좀 지금 보니까 시험 본 거 보니까 함수에서 많이 틀렸더라. 함수랑 이 차 방정식이랑 이 차 부등식에서 많이 틀렸더라. 네, 그걸 좀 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할 내용이 뭐냐면 대칭 이동이야. 여러분 평행 이동은 기억나시죠? 저번 시간에 했었는데 이제 오늘 요거까지만 정리하면 끝. 여러분 대칭 이동은 정말 쉽거든요. 대칭 이동은 진짜 쉬워. 여러분 대칭 이동이라는 게 뭐냐면 X축과 Y축이 있고 A, B라는 점이 요렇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A, B를 내가 X축에 대칭시킬 거야. 그럼 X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치? 그럼 뭐의 부호만 바뀌니? Y의 부호만 바뀌어. 그리고 얘를 내가 Y축에 대칭시키면 X의 부호가 바뀌어. 그렇지? 그럼 내가 얘를 원점에 대칭시키면 X랑 Y의 부호가 다 바뀌어요. 시우 오늘 왜 이렇게 슬, 슬퍼 보이죠? 왜 속, 속상해? 에이, 아가야. 하나 차이네. 하나 차이네. 신경 쓰지 마세요. 그죠? 여러분 뭘 기억하시면 되냐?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이동시키면 Y좌표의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을 시키면 X의 부호가 바뀌어요. 오케이? 그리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둘 다 부호가 바뀌고, 오케이? 그리고 야, 하나가 더 있거든요. 하나가 더 있는데 Y는 X. 자, 이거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승빈아, Y는 X에 대칭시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바뀌는
오, A랑 B의 자리가 바뀌어요. 그래서 Y는 X에 대칭시키면 B, A로 바뀌어. 왜 그런지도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얘는 교육과정은 아니거든요. 얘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서연아 얘는 뭐가 될 것 같니?
그러게요.
어허. 자리도 바뀌고 뭐도 바뀌어.
어.
부호도 바뀌어. 근데 이거 교과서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점의 대칭 이동이 이렇게 되면 도형의 대칭 이동도 마찬가지입니까? 네, 똑같아요. 도형의 대칭 이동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얘들아, y는 뭐 ax 플러스 b라는 일 차 함수가 있는데 내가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y한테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고요. 오케이? 그리고 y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x한테만 부호를 바꾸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원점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엑스와이의 부호만 바꾸시면 돼요. 엑스와이. 쉽지. 그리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이게 여러분 이제 나중에 역함수라는 걸 배우거든요. 역함수라는 걸 배워. 또 x랑 y랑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왜?
아니에요.
왜? 점점 첩첩산중입니까?
아니, 아니요.
아, 야, 이거 가지고 함수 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거기 뒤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어. 선생님, 왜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x, y 자리 왜 바꿔요? 라고 하는 걸 아주 친절하게 여기 책에서 설명해 주셨거든요. 요걸 한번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거기 다음 페이지야. 개념 플러스에 얘들아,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 자, y는 x라는 직선이 있고요. 어떤 점이 하나 있어. 여기에 p라는 점이 있어. x, y. 얘를 이렇게 대칭시킨 이 점을요, x prime, y prime이라고 한 것 같아. 맞나? 아, 맞아요. 그럼 여러분 잘 봐봐. 잘 보고, 잘 봐봐요. 여러분 이 두 점은 어떤 상황이야? 이 x, y라는 거를 y는 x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뭐 한 거지? 소연아, 내가 정확하게 뭐 한 거죠? 대칭시킨 거죠? 그럼 얘들아, 이 두 점의 중점이 y는 x 선상에 있어 없어? 있어. 그럼 중점 어떻게 구해요? x 더하기 x prime 나누기 이, y 더하기 y prime 나누기 이. 이게 어디 위의 점이야? 요 직선 위의 점이야. 그럼 민경아, 대입하고 싶어 싫어? 대입하고 싶죠? 네, 대입해야죠. 그럼 이분의 y 더하기 y prime 이분의 x 더하기 x prime, 그럼 이 하나 날려가고 식이 하나 나왔어. 맞죠? 그리고 민경양, 나 뭐 하나 물어볼게요. 이런 거 물어봐도 되죠? 두 점이 이루는 기울기 물어봐도 돼요?
어, 지금 말하라고요?
네.
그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원의 아, 아 prime이요, prime.
X prime. 얘네가 기울기가 얼마죠?
뭐가요?
<laughs> 마이너스 일이죠.
네.
왜냐면 이 기울기가 얼마야?
아, 아.
아, 일이니까.
네.
네, 괜찮아요. 그럼 이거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 Y prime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prime 더하기 x. 자, 여러분 여기까지 질문 있을까요? 없죠? 없지. 승민아, 이 두 식을 더하면 어떻게 될 것 같니? 두 식을 더하면 이 와이 prime이 더하면 어떻게 돼? 이엑스가 돼요. 그래서 y prime이 뭐가 돼요? x가 된 거야. 다 했네. 얘가 x로 바뀌었어. 그럼 두 식을 빼면 말 안 해도 알겠죠? 뭐가? x가, 그러니까 y prime이 x로 바뀌었잖아. 그럼 x prime이 뭐로 바뀌겠니? 안 봐도 비교지. y로 바뀌겠죠. 그래서 여러분 y는 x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지아님 이해가요? 용이 이해가니? 유준
네.
제가 한 말 이해가요?
네.
정말입니까? 제가 지금 뭘 증, 증명했죠?
그, 그, 저, 기울기, y는 x의 한점이 있다고.
제가 지금 뭘 증명했죠? 유준?
Y는 x, 그러니까 px, y하고 y prime하고 x prime, 이 중점이 y는 x 있는 걸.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증명한 건요, 어떤 점을 y는 x에 대한 직선에 대칭시키면 x랑 y가 자리를 바꾼다는 걸 증명했어요. 아시겠어요, 유준?
네.
오늘 끝나고 나랑 얘기 좀 하고 갑니다.
선생님, 근데 저희 평행이동 아니에요?
응.
했었어요? 해, 했었어요? 왜 저는 안 되어 있죠?
넌 나만 바라봤겠죠.
아, 했었어요?
시윤님 저 안 했습니까? 승민아, 나, 나 안 했냐? 어. 너 혹시 저번 시간에 결석했냐? 저번 시간에 결석한 건 서윤이 아니냐?
아, 뭐지?
버스 놓쳐가지고? 버스 놓치면 자전거라도 타고 와!
멀어요.
아, 아 쉽지 않네요.
어, 쉽지 않, 아, 맞다. 했었다. <laughs> 아, 했었다.
아, 여러분 왜 이렇게 피곤하죠? 아, 여러분 왜 이렇게 피곤하죠, 여러분들?
아, 근데 저 이거 빼고는 숙제 다 해왔어요.
아, 네, 좋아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들 그 밑에 보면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의 유도 방정식 유도. 사실 여러분 선행한 친구들에게 이런 증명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해. 너무너무 중요한데 아직 이 내용이 지금 이거 이해했니? 이거 이해했으면 요거 여러분 개념 노트 만드셔야 돼요. 아, 물론 시험 안 보는 친구들만 시킬게. 어, 시험 보는 친구들은요, 이거 시험 끝나고 하셔도 돼요. 시험 끝나고 제가 시킬게요, 여러분. 자, 그리고 필수 예제 일 번. 지금 십이월 오늘이 십이일이잖아. 내일이 이제 수능인데 지금 시험을 빨리 보는 친구들이 십이월 십일 날 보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늦게 보는 신서중이 십이월 십오일 날 시험 보더라고요.
십육 십육.
한 달도 안 남았다면서요.
네?
한 달도 안 남았다면서요.
한 달 남았.
한 달 넘게 남았죠.
예.
네. 그러니까 오늘까지 이거 진도 빼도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특목반이 여러분, 원래 특목반은 딴 학원 같은 경우는 내신 대비 이 주밖에 안 해요. 원래. 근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 시험 범위가 너무 많아서. 시험 범위가 너무 많아서.
아니죠.
뭐라고요?
아니, 아니에요.
뭐라고요? 시험 범위가 너무 많아서.
선생님 근데 얼마나 많으면 시험 시험 준비 기간을 삼 주나 주세요.
삼 주가 아니지, 거의 사 주지.
응?
근데 딴 학원도 다 이렇게 하지 않.
사 주 길. 그쵸. 일반반이니까요.
일 단, 일 단원부터 칠 단원까지 전부 다 봐요, 범위가?
음. 그럼 저희도.
얘네는 저, 뭐 이 학기 시험 범위가 처음부터 끝까지야. 음, 그래서 얘네는 좀 빨리 해야 돼. 자, 그리고 봅시다. 점의 대칭이동 필수예제 일 번. 이건 쉽다 여러분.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X축에 대해서 뭐 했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점을 P. 얘들아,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점을 Q. 그래서 선분 에이피, 피큐의, 아니 선분 피큐의 길이 구하래. 야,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X축에 대칭시키면 누구의 부호만 바꾸면 되죠? 누구의 부호? Y의 부호에 바꾸면 되죠? 이거요? Y축 대칭이니까 X의 부호만 바꾸면 되죠? 얘들아, 두 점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유전 됐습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 혹시 설마 몰라요?
아니요.
아니죠? 예. 마이너스 이 빼기 이의 제곱에 마삼 빼기 삼의 제곱에 루트 씌우면 끝입니다. 네. 필수예제 일 번은 누구나 풀 수 있어요. 이건 넘어갈게요. 자, 얘들아, 필수 이 번 볼래? 필수예제 이 번. 자, 여러분 얘는 뭐냐면요, y는 이엑스 플러스 k를, 얘들아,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을 x축에 대해서 뭐 한대? 대칭시킨대. 어, y의 부호만 뭐 하면 돼?
y의 부호만 바꾸면 돼. 오케이? y의 부호를 바꾼 다음에 삼 콤마 일을 지난대요. 그러면 삼 콤마 일을 유준아 여기다 뭐 해야 돼?
A
어. 그럼 k가 얼마야? 됐죠? 음.
그냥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나오는데요?
네.
그냥 삼 이 그냥 바로 대입해도 안 나오네.
됐습니까? 네. 이 번은 여러분 뭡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원방이죠. 원의 방정식 반지름 일입니다. y는 x에 대해서 뭐 한대요? 대칭. 얘들아, y는 x에 대칭시키면 xy 자리에 뭐 하라고 했지? 용이야, xy 자리 뭐 하라고 했죠? 그렇지. xy 자리 바꾸면 x 빼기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야. 자, y는 x에 대칭시켰거든요? 그런 다음에 얘가 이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여러분 이 직선 위에 있대요. 그럼 유준, 너 오늘 네가 타겟이야. 중심 뭐야? 원의 중심.
일, 일 이.
와, 역시. 근데 공수원은 왜 그래? 너는 아, 너 주말에 계속 나와. 근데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
진짜 학원 다니는 그 토요일 날에는 중국어 있고, 아, 주, 토요일 날에 과학 있고 일요일 날에 국어 있어요.
무슨 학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러니까 그게 하루 종일이야?
아니, 그 연달에
<laughs> 그래서 시간이 비는 시간이 없어?
쉬는 시간 저녁에 있어요.
저녁 몇 시? 너 나와 그냥. 내가 널 위해서 저녁에 나올게.
여섯 시.
어, 좋아. 그리고 저녁에 나오고 학원비 두 배로 내세요.
네.
와.
아셨죠? 네.
선생님 너무 사가, 사악하세요.
어, 정우야 끝나고 남자?
아니, 전 또 왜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역시 습관은 습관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 아,
민경 아주 강력한 습관이에요.
아니, 아니, 진짜 안 핀다니.
오, 오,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어, 도대체 어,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건지.
음,
어, 제가 잘못 본 거죠?
네.
네. 자, 필수예제 삼 번.
아, 쉽지 않네.
필수, 어, 쉽지 않아요, 민경님. 공부는 쉽지 않아, 민경아. 열심히 해야 돼. 그래도 요즘은 양심이 있어서 좀 일찍 오, 오시네요.
<laughs>
마음이 불안, 불안하시죠? 맞죠? 여러분, 필수예제 삼 번은 별표 쳐놓으세요. 학교 시험은 이거보다 훨씬 어렵게 나와요. 자, 여러분, 얘가 뭐냐면, 얘가 뭐냐면 여러분 어, 진단평가 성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따가 쉬는 시간에 개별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저 저번 아니 그 요번 주 월요일에 시험 본 거 나왔어요.
오케이? 어머님들한테 다 저기 문자 했는데요.
아니 그 뭐, 뭐더라?
응. 네.
아니 그 시험 본 거 있잖아요. 오픈북으로.
네네네. 그거 다 어머님한테 다 오픈북으로 했다고 시험 저기 문자 했어요?
저 못 봤는데요.
네?
저 시험지 좀 주세요.
있어요, 여기 다. 여기 다 있, 있어, 여기 있어.
고쳐야 되잖아요.
네네, 줄 거예요. 응, 왜요? 여기 여기 다 있어. 여기 봐봐.
예.
여기 다 있어. 응. 그리고 특목반인데 의대반 시험 본 친구들도 여기 다 있어요. 응. 그리고 요렇게 제가 항상 틀린 걸 다 체크해서 다 컴퓨터에 다 입력을 해놔. 그러면 우리 아이가 뭘 계속 틀리고 뭘 계속 공부를 시켜야 되는지가 데이터로 쫙 나와. 그러면은 우리 소연이가 무슨 단원이 약한지가 차차차차 하고 나오지. 그럼 그걸 다시 시험 보는 거야. 근데 또 틀려. <laughs> 또 시험 보면 또 틀려. 자, A는 영 콤마 일이래요. A는 영 콤마 일. B는 육 콤마 삼이래요. B는 육 콤마 삼. 여러분, 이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X축 위에 있는 점이래요. X축 위에 있는 점이면 여기 어딘가일 거야. 요렇게. 그게 점 P래요. 근데 지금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에이피에다가 비피를 더했는데 그게 최소값이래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생각해야 되냐면, 아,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이구나. 얘들아, 이 점 P는 정해진 게 아니에요. 움직이는 점이야. 그럼 얘는 건드리는 거 아니야. 고정된 점이 두 개가 있죠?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대칭시키면 돼요. 어디로? 움직이는 점이 어디 축 위에 있어? X축. 그럼 둘 중에 하나를 X축에 대해서 뭐 하시면 돼? 대칭시키면 돼요. 왜 되냐? 왜 되냐? 봐라. 얘를 내가 B prime 이렇게 쓸게요. 그럼 여러분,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아요? 달라요?
네.
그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야, 이 비피나 피비 prime이나 같은 길이 아닌가? 맞죠? 그럼 여러분 얘랑 얘랑 어떻게 돼? 끝점과 시작점이 연결되죠? 그럼 여러분 얘 하나로 쭉 연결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최소값이.
우와.
응?
진단평가 나왔어요, 여러분. 평균 이하는 미안해요.
아니, 저만 나가요?
아니요? 왜요?
아니요.
에, 우리 약속했잖아요. 응? 면제부는 몇 번까지?
한 번.
한 번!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저거 이상한 필규 가지고 딸깍딸깍 하고 뭐, 뭐 모르세요?
저 한 번, 너 나갔어야 되잖아, 그럼.
뭐라고?
너 나가야 되잖아, 그럼.
은결아, 다이어트 언제 시작해?
시끄러. 자, 여러분, 요거 풀어보세요. 삼 다시 삼 번 풀어보세요. 어서! 다이어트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필요해 보이기는 한데.
미안합니다. 제가 가방을 건드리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자, 여러분 삼 다시 삼 번이었죠, 여러분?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근데 너네 이제 실제 고등학교 문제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실제 고등학교 문, 문제는 막 이렇게 줘. 어, 혹시 여기 당구를 치는 학생이 있나?
아,
없죠?
당구?
어, 저 천, 쳐요.
역시 당구장에서의 행동이 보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요즘은 안 쳐요.
어, 당구장에서 어, 이런 행동 많이 하지?
<laughs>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아, 잠깐만, 잠깐, 자, 자자 하고 치고, 아, 자 하고, 어, 요렇게 갑자기 <laughs> 되는 거 아니죠?
쉽지 않네. <laughs>
공, 공군기지에서 해본 적 있어요.
잘 아시네.
당구는 뭐, 그러니까 이게 실제 시험 문제인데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하는 최소값 구하래요.
아마 입사 마탄사.
그러니까 실제 시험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니네 지금 연습하는 거야. 연습하는 거야. 그러니까 삼 다시 삼 번 같은 건 안 봐도 비디오죠? 그쵸? 아까 우리 친구들 푼 거 제가 정확하게 봤는데 여기 A라는 점 고정되어 있고 그리고 B라는 점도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 한번 튕기고 여기 한번 튕기고 여기 한번 튕긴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은 뭐 한 거야? 움직이는 점이야. 그러니까 얘를 움직이는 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는 거고, 왜 그래야 여기랑 여기랑 어때? 같겠죠? 그리고 움직이는 점에서 가까운 놈을 뭐 하는 거야? 대칭시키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어때? 같죠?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뭐 하시면 돼요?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아까 제가 답 확인했는데 잘했어요. 삼 루트 이입니다. 민경이 잘했습니다.
어떻게 구해요, 이걸?
오케이?
뭐를요?
잘했어요.
뭘 잘해요?
어? 이거요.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걸?
<laughs> 이거요.
어? 그게 뭐예요?
어, 이따 쉬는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당구 하는 거 아닌가?
아, 뭐래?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요거 개념까지 설명해드리고 잠깐 쉬었다가 저번에 시험 본 거 제가 시험지 나눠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 오픈북이었지만 처참합니다.
괜찮아.
처참합니다, 여러분들. 아, 넌 시험 안, 안 봤잖아. 어, 아가 시험 안 봤어. 응. 여러분, 점에 대한 대칭 이동. 이게 뭔 말이야? 점에 대한 대칭 이동. 얘들아, 대칭 이동은 지금부터 이제 어려운 게 나와. 지금 요 앞단원에선 요 유형이 시험에 나와요. 그러니까 단독 출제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한 도구일 뿐이에요. 자, 여러분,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이 뭐냐면 어떤 한 점이 있어. P라는 점이 있어요. X, Y. 이 P라는 점이 있고요. 얘를요, 어느 특정한 점, 여기 특정한 점이 있어. 이걸 A, B라고 할게. 얘들아, 내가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나는요, 이 점을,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킬 거야. 오케이? 그럼 여러분 이 점을요, P prime, X prime, Y prime이라고 할 거야. 그럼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거 뭐야? 나 이거 구할 거야. 원하는 건 나 이거 구할 거야. 근데 여러분 거기 나와 있는 공식을 쓸데없이 외우지 마요. 쓸데없이 외우지 마. 자, 민경아, 이 점은 이 점과 이 점이 무슨 점이죠?
중점?
맞아. Great.
Correct.
아니, 그거 가지고서
아이, 그거 가지고라니. 작은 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실력 되는 거야. 오케이? 적어도 아가는 수업 시간에 딴짓 안 해. 적어도 아가는 수업 시간에 <laughs> 이런 짓거리 안 하잖아.
뭐야 이게?
오물이죠, 오물.
누구 따라 있어요. 누구 따라 있어. 자, 중점을 연결하는 거예요. 아, 중점을 이용하는 거예요. X 더하기 X prime 나누기 이가 A고요. Y 더하기 Y prime 나누기 이가 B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공식이 뭐냐면 내가 필요한 건 X prime이니까 이 에이 빼기 X 하겠다. 내가 필요한 건 Y prime prime이니까 이 비 마이너스 Y 하겠다. 이거를 굳이 외울 필요 있어? 그냥 여러분 중점 쓰면 되는 거야. 이거 굳이 안 외워도 돼요. 우리 외울 거 엄- 엄청 많은데 굳이 여기, 여기서 이런 거 외우지 마. 접선의 방정식 유도할 줄 알아요? 세윤님?
음, 아니요.
의대반 애들은 다 시험 봐서 다 통과했는데.
전 특목반인데요.
에?
네.
아, 니네 일단 시험 끝나고 해야 되니까. 음흠. 야, 지금 의대반에 애들이 방학 동안에 자, 자기들 아침에 나오겠대. 아침에 나와서 수업 듣고 특강까지 하고 가겠대.
어떻게 그러지?
그러니까
쌤, 거기 걔 있어요. 태연인가 아연인가 뭐 꽁지머리 한 애.
공주.
꽁지요?
아니, 그 혜린이 친구인가?
테리 친구요?
그 이 노란색 입은 문유중인가?
아, 유나, 유나, 유나.
아, 유나구나.
어, 유나 왜?
네, 영어 같은 반인데 이름을 몰라.
아, 오, 이야, 그럼 우리 소연이 영어 좀
오, 같은 반이야? 아, 잠깐만, 우리 반 아니구나, 쟤.
나 내일 돌아가.
하는구나.
<laughs> 뭔 소리?
<laughs> 영어 좀 하는구나.
지옥으로 돌아온 것을 축하합니다.
네?
유나 높은 반 아니야?
몰라요.
그치? 하버드 바로 아랫반 아니야?
그런 건 아닌데요.
오.
그럴걸?
쌤,
여러분 요거까지 설명해 드리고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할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 중요한 거야. 얘들아 역시 이거 외우려고 하면 안 돼. 과정을 이해해야 돼요. 직선이 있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어. 얘들아 문자가 있다고 해서 자꾸 그렇게 당황하지 마. 그냥 이건 일 차 함수야. 자, 어떤 점이 있어. 여기에 내가 뭐, 뭐라고 할까? 여기 x, y라고 했니? 뭐로 했니? 네, x, y로 했어. 자, 이 x, y를 이 직선에 대해서 뭐 하겠다고? 대칭을 시키겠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 난 또 이거 구했다는 거 아니야? 맞죠? 여러분 첫 번째, 첫 번째가 뭐냐면 이거야. 이거 이거. 이 점과 이 점의 무슨 점? 중점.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야. 승빈이 혹시 감기 걸렸니?
네.
요즘 감기 엄청 무서워. 엄청 무서워.
독감이 더 무섭죠.
너도 감 쓰고, 쓰고, 쓰고 다녀. 혹시 모르니까. 괜찮아 이제? 몸, 어?
없어요. 없어요. 마스크 없어요.
마스크 없어? 하나, 아, 마스크 하나 내가 또 이제 겨울이니까 한 통 사와야겠다.
마스크 저거 본관에, 이- 본관에 알려주면 줘요.
그래? 네가 가서 한 두 개 가져와.
음, 예.
<laughs> 뭘 또 얘야. 잘 봐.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이 직선에 있죠. 그럼 잘 보세요. x 더하기 x prime 나누기 y 더하기 y prime 나누기 이 점이 이 직선의 점이야. 그럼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럼 식 하나 나오죠. 식 하나 나와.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건 계속 나오는 거야. 이 두 점이 이루는 기울기와 이 직선이 이루는 기울기는 요즘 뭐죠?
수직
그래. 그럼 둘이 곱하면 얼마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감사합니다. 유투. 오케이? 그럼 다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기울기 얼마야? x prime 빼기 x, y prime 빼기 y 곱하기. 여러분 이거 표준형으로 바꾸면 기울기 나와요. 마이너스 b분의 a. 얘네들이 곱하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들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아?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할 때 그거 유도할 때 제가 이거 썼어? 안 썼어? 기억 안 나시는 거 괜찮아요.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에요. 계속 복습시켜야죠. 오케이? 좀 잠깐 쉬었다 할게요 여러분.
오.